오늘은 시흥 장곡동에 있는 노포 돼창마을에 왔습니다.
가보자고.
저희는 알곱창 볶음 2인분, 계란찜, 그리고 순대 추가를 했습니다. 밑반찬이고요. 마요네즈 콘이 나오는데 여기에 후추가 들어가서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 집 동치미가 진짜 짱맛!
개 맛있어. 오?
메인 요리 나오기 전에 신경안정제 우하!
아, 알곱창과 찹쌀 순대가 아니고 그 뭐야, 당면 순대.
알곱창이 나왔습니다. 처음 먹었을 때 돼지 냄새가 살짝 나긴 했거든요. 근데 양념이 생각보다 맛있고 막 못 먹을 정도의 냄새나는 아니고 먹다 보면 신경 안 쓰입니다. 그리고 순대 추가는 했는데 1,500원이고요. 이거는 주문 전에 말하셔야 됩니다. 이 가격이 진짜 요즘 실화인가요? 순대 추가 1,500원, 당면 1,500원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계란찜은 날치알 들어간 거로 주문했는데 참기름이 올라가 있어 냄새도 좋고 맛도 좋았습니다.
나도 곱창을 싫어하는 게 아니네.
그러기엔 너무 순대만.
벌써 배불러. 이 정도 되면 이제 볶음밥 시켜야지.
볶음밥을 시켰습니다. 기본 볶음밥은 2,000원인데 1인분만 시키기 민망해가지고 3,500원짜리 치즈볶음밥을 1인분 시켰어요.
너무 더워. <laughs> 너무 더워. 너무 더워.
저는 여기서 먹은 것 중에 치즈볶음밥이 제일 맛있었거든요.
조금 막 이렇게 크런치하다 그래.
오래 볶지 않았는데도 바닥이 정말 바삭했어요. 완전 크리스피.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.
그러니까 누룽지가 이런 적은 없어.
진짜 그리고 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요즘 보기 힘든 가격이에요.
누룽지야.
술 가격도 좋아요. 소주 맥주 4,000원씩.
이게 왜냐면은 이게 아니고 뭔가 다르다니까?
저는 곱창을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재방문 의사 충분히 있습니다.
우리가 감자탕 볶음밥.
아, 또 감사하게도 군고구마를 서비스로 주셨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